엄마 어디가? 저 구경하러 가시는 거야? 아, 저렇게 꼼꼼해.
그거 뭐야, 그거를 표현을 해놓고.
어머니가 설명하세요. 민어에 뜨는 거예요. 예, 어머니가 설명하셔.
너 아파트에서 이렇게 살살 올리고 다니는 거 그건 이상해.
아까 민어 큰 거 내었을 때 그때 찍었어야 되는데.
구경은 그래도 바빠. 정서망 쉬는 날이면 심심하겠다.
나 여기 그냥 계속 소파에 있는 거예요, 그냥. 소파랑 붙어 있어요, 항상.
어. 소파하고 한 몸이야?
예.
텔레비전 먹은 거야? 아니, 아, 운동을 못해서 그런 거야?
아니, 이렇게,
그전에는 쉬는 날에도 보기 힘들었잖아. 아침 그냥 나가면은 운동해 보니라고.
예. 근데 이제, 어우, 쉬는 날이 없으니까는.
아이고, 우리 어머니 이쪽으로 오시네. 요것도 이렇게 살짝. 어머니.
달게 해야죠.
야, 진돗개 새끼 어디서 얻을라나 내가
예? 잘 겨울에 우리 먹으니까.
나 진돗개 하나 키우고 싶어. 그냥 큰 게 한번 키워보고.
민어는 물러.
어, 우리 집 개, 그 옆집 그 개새끼들이 하도
이러.
어머니가 지금
지랄해서 우리도 바깥에다 그냥 큰 거 하나. 나 저거 산에 운동 가고 그러면은 그냥 앞세워가지고 다 끌고 올라가.
야, 이게 소주, 야, 막걸리 한 잔 하나 한잔 하자. 어?
네, 네.
어, 자, 이거 얼른 갖다 놔두고 다. 자,
너는 운전해서 안 돼. 얘는 운전해서 안 되고.
아이, 저 저녁 갈 건데, 뭐, 얘, 아이.
어머니 옆에 오셨네. 반찬 제 열어봐야지.
이게 좀 착착 쓰여서 그래.
알겠어요. 착착 썰어 놓을게요.